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중국 부동산발 금융 불안이 해소되지 않은 채 아직도 진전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매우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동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소용없는 느낌이 듭니다. 부동산발 금융 불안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23년에도 비구이위안 사태, 컨트리 가든, 이 사태가 굉장히 심하게 우리 세계 경제에 영향을 주었고, 또 역시 헝다그룹 여전히 부채가 누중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S&P 글로벌, 피치, 무디스 3대 국가신용등급 평가사가 중국에 대한 향후 전망을 그냥 moderate, 평범하게 보다가 중립적으로 보다가 네거티브, 부정적으로 전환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정말 중국 경제가 부동산 경기 부양을 중심으로, 건설 산업을 중심으로 중국 경제의 고성장세를 유지해왔다면 그 고성장세가 흔들흔들하고 있는 거죠. 만약에 중국의 부동산 경기가 꺾이면 금융위기로 전개가 될 텐데 정말 금융위기까지 전개될 것인가, 그런 부분도 한번 진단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24년 경제전망서에서도 24년 경제, 중국은 고성장을 가져가기가 어렵고 좀 꼬꾸라진다, 저성장화된다, 그렇게 중국 경제가 흔들리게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흔들리는 그 배경에는 바로 중국 부동산이 있고, 그 흔들린 그 중국 부동산의 여파가 24년까지 진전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현상이 현재까지 어떻게 전개되고 앞으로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굉장히 급한 것 같습니다. 매우 적극적인 부동산 시장 부양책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그 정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하나가 개발업체에 자금을 지원하는 겁니다. 화이트리스트라고 하거든요. 화이트리스트의 개념이 뭐냐면 주택개발 프로젝트가 있고 그 프로젝트에 자금을 추가적으로 공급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화이트리스트를 시행했고 개발업체에 대해서 대출 조건도 완화해주고 유동성 공급을 더 확대합니다.
그래서 시중은행들은 중국 금융당국의 화이트리스트 지정에 따라서 이미 1, 2월 동안 약 6천여 개의 그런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에 2천억 위안에 달하는, 한국 돈 약 37조 원에 달하는 그런 자금을 지원해 줬습니다. 그리고 산둥성, 광저우시 등 주요 지방정부들이 2차, 3차 화이트리스트들을 계속 마련하고 있고요. 그런 화이트리스트에 들어가는 프로젝트에 더 많은 자금 지원을 늘려나갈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매우 급하게 부동산 시장 부양책을 적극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개발업체 자금 지원이 개발업체 대출 규모를 보신다면 유독 줄어들고 있다가 24년 1, 2월 달 들어 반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게 부동산 부양책을 시행하고 있다. 두 번째, 중국 정부의 부동산 시장 부양책은 바로 규제 완화입니다. 일단 중국 주택 규제 완화의 대표적인 내용은 뭐냐면 주로 대도시를 중심으로 하는데요. 주택 구매 제한을 완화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주택 구매 시 계약금의 비율이 있는데 무주택자가 기존에는 20, 30% 정도의 계약금을 지불해야 됐었어요. 근데 20, 30%에서 15%로 낮춰줍니다. 계약금 얼마 안 돼도 주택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주택 보유자도 기존에는 30에서 50%였는데 25%로 낮춰줍니다. 이게 역대 최저 수준이거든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은 소위 인민이라고 표현할게요. 인민공화국, 인민을 대상으로 주택 구매를 열어놓는 움직임이고요. 그러면 이들은 뭐에 더 의존을 해야 돼요? 주택담보대출에 의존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인하에 나섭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유기업의 미분양 주택 자금을 지원해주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 2월에는 5년물 대출 우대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해줬고요. 5월에는 주택담보대출 금리의 하한선을 아예 폐지했습니다. 이렇게 금리를 인하하고 계약금 비율을 조정해 가면서까지 조금 위험을 감내해 가면서까지 매우 적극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부양시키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 보시는 것처럼 최근 주택담보대출 평균 금리가 4% 언더로까지 떨어진 모습을 보면 매우 적극적으로 중국 정부가 부동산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년 8월에 주택담보대출금리, 이 가산금리가 20에서 60bp 인하된 뒤에 6개월 만에 또 추가 인하를 한 거거든요. 이 주담대 평균금리가 21년 말에 5.6%였는데 지금 1분기 4% 언더로 떨어져서 3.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민은행은 말이죠, 국유기업에 임대주택 매입자금 3천억 위안을 대출하겠다고 또 발표했고요. 지방도시들은 주택 구매자의 보조금을 지급해주겠다, 취득세를 감면해주겠다, 이런 적극적인 규제 완화책을 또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요, 베이징이라든가 상하이와 같은 대도시의 경우에는 주택구매 자격 요건을 아예 완화해버리고 부동산 사모펀드 시범사업을 추진해서 해외 금융기관들의 부동산 투자도 더 용이하도록 투자를 유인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만큼 중국 부동산 부양책들을 적극적으로 강화하는 모습이다. 그러면 그런 현상이 최근 중국 주택가격이나 거래량을 어떻게 움직였을까? 보시는 것처럼 그런 적극적인 부양책을 써도 아직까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주택 거래량이 계속 마이너스고요. 전년 대비 계속 줄고 있습니다. 21년에도 줄었고 22년에도 줄었고 23년에도 줄었는데 24년에는 그거보다 더 줄고 있습니다. 계속 마이너스 증가율이에요. 거래량뿐만 아니라 가격 상승률도 계속 마이너스 상승률입니다. 23년에 바닥까지 떨어졌는데 그거보다 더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중국 주택가격의 부진, 부동산 시장의 부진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도 소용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동산 시장의 부진이 2년 이상 지속되고 있죠. 최근 들어서 일부 개발업체들이 디폴트 상황에 놓이고 홍콩 법원의 청산 심리 등으로 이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심각하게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부동산 시장 부진이 장기화되고 있는데 중국의 주택가격과 거래량이 21년 하반기부터 장기간 위축되고 있고요. 경제 심리도 매우 부진해질 수밖에 없겠죠. 특히 말이죠. 24년 4월 기준으로 최근이죠. 중국의 기존 주택가격 상승률이 0.94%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거의 1%에 가깝죠. 33개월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거래량도 마이너스 17%입니다. 34개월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물론 23년 1, 2, 3월 이 3개월은 좀 제외하고 말씀드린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24년 4월 주택가격이 21년 7월이 고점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11.3%나 빠졌습니다. 그만큼 중국의 부동산 시장의 부진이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 중국의 부동산 시장을 여실히 보여줄 지표가 있는데 부동산 경기지수입니다. 100을 기점으로 언더에 있으면 안 좋은 것인데 21년 이래로 100 언더로 떨어지더니 계속 떨어지고 24년 들어서도 막대한 경기 부양책을 가동했음에도 불구하고 92까지 떨어지면서 역대 최저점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중국의 부동산 시장의 현상을 보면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건전성 어떨 것인가? 이들이 또 추가적으로 부실 위험에 놓이게 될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런 일들이 있다. 제2의 헝다 사태, 제2의 비구이위안 사태가 있게 되면 또 세계적으로 불안감이 고조될 수밖에 없겠거든요. 그런 현상이 야기될 것인가? 이미 중국 정부에서 마련한 3조 홍선, 3 레드라인이라는 제도가 있죠. 선수금을 제외하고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70% 이하에서 관리하겠다. 순부채 비율도 100% 이하에서 관리하겠다. 단기 부채 대비 현금성 자산이 100% 이상을 유지하겠다. 이 3대 라인을 정해놨는데, 물론 이 30개 주요 부동산 기업의 그 정부 규제 대상 3조 홍선의 분류 기준상 정말 많은 기업들은 이 3조 홍선 라인에 지켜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보시는 것처럼 허성, 야쥐러, 중진, 바오롱, 선정쿵구 이런 부동산 개발업체들은 현금 비율, 단기 부채 대비 현금 비율이 이미 보시는 것처럼 100% 이내에서 관리되고 있다. 심지어 22년보다 23년 추세적으로 더 어려워지고 있는 기업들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현금 비율이 굉장히 낮게 유지되고 있을 만큼 우려가 된다. 근데 이 기업은 하나고요. 비구이위안 같은 경우는 22년에도 이것을 충족하지 못했는데 23년 데이터가 아예 없습니다. 굉장히 불안하죠. 또 더 심각한 것은 보시는 것처럼 뭐 중진, 시후이, 룽광, 뭐 그 밖에 많은 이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3대 홍선 라인을 세 가지 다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부채 자산 비율로 보면 22년보다 23년 보신 것처럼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중지는 굉장히 심각하죠. 순부채 비율도 보시는 것처럼 앞에 다시 갈까요? 100% 이내에서 관리하기로 했는데 100% 이내는커녕 100%를 이미 초과했던 기업들이 23년 그거보다 더 높게 나타나는 모습. 심지어 광저우 푸리 같은 경우 262%, 스마오 438%, 순학 300%, 시대그룹 403%, 위저우 976%. 제가 이 숫자를 잘못 표기했나 하고 의심할 만큼 굉장히 높은 부채를 가고 있다. 굉장히 높은 비중의 부채를 짊어지고 있다. 현금 비율도 마찬가지예요. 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100% 이내 이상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100% 이내였던 이런 기업들이 더 현금이 부족해지는 상황에 놓인 것, 위기 상황에 대처할 능력이 희박해지는 거죠. 이걸 종합적으로 본다면 이 30대 개발업체들의 건전성을 표현해 본다면 첫 번째, 자산부채 비율이 오히려 올라갔다. 70% 이내에서 관리했어야 되는데 관리를 못하고 있다. 순부채 비율도 역시 오히려 올라갔다. 100% 이내에서 관리했어야 되는데 168%에 달한다. 현금 단기 부채 비율도 마찬가지 100% 이상에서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아예 밑돌고 있다. 98%로 또 떨어졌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3대 홍선 라인, 3대 홍선을 가지고 3조 홍선이죠. 3조 홍선을 가지고 분석해봐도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건전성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밖에 매출액이나 매출총이익이나 순이익이나 그 무엇을 보아도 23년 들어 또 최근 들어 더 어려워지고 있다. 23년까지 어려워졌는데 24년 현재 부동산 경기가 23년보다 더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지표들이 현재 더 어려워진 상황에 놓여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중국발 금융위기 정말 옵니까? MSCI 중국 지수를 보면 최근 다소 반등은 했지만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특히 MSCI 중국 지수 중에 부동산 지수만 헤아려 보면 더 강하게 떨어져서 이 MSCI 중국 지수를 떨어뜨린 그 하락을 견인한 주된 역할이 중국의 부동산이었다라는 것은 틀림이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듯이 중국의 그 부동산 부실 문제는 있어요.
개발업체들의 부실 문제도 여전히 존재해요. 다만 이 개발업체들이 도산했을 때 못 갚는 빚이 있을 것이고, 빚을 못 갚게 되면 그 금융사가 그 부채를, 부실채권을 감당해야 되고, 그러면 금융부실이 금융위기로도 전개될 수 있겠다라고 보는데, 다만 저의 진단은 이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도산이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고, 그 도산으로 인해서 금융부실 문제가 또 언론에 많이 등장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다만 그게 중국의 금융위기로 갈 것인가, 이 삼박자죠. 이 세 번째 경로에 대해서는 저는 물음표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이 개발업체들이 대출에 의존하고 있는 대출 규모가 전체 은행 대출에서 비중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은행들은 더군다나 개발업체들에게 적극적으로 대출을 해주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게 뭐죠? 그만큼 기여도가 낮다 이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건설사의 부실이 금융부실로 야기되고 그 금융부실이 정말 금융위기를 초래할까? 이 세 단계를 들여다봤을 때 여기까지는 돼요. 부동산 개발업체 부실이 있어요. 금융부실이 있어요. 그러나 금융위기로까지 갈 만큼 이 전체의 부실이 전체 거시경제적으로 기여도가 그렇게 높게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금융위기로 갈 가능성은 아직으로선 낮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금융부실이 또 어찌어찌 해서 도미노 파산이라든가 도미노 금융부실로 이어져서 대대적인 뱅크런으로 이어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영향을 미쳐서 금융위기로 갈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중국 정부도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예의주시하고 금융위기로 가는 상황만큼은 막기 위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금융위기로 갈 것이다 라고 전제하기보다는 금융부실 상황이 여전히 유지된 채 해결되지 못한 채 24년 하반기에도 지속되겠구나라고 전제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의견을 드립니다. 금융부실은 이 얼음판을 건너고 있는데 좀 얼음판이 좀 살얼음판처럼 느껴져요. 조금 단단한 얼음이 조금 녹아내렸어요. 근데 그게 만약 살얼음판을 걷다가 살얼음판이 깨지면 그거는 위기가 오는 거죠. 굳이 말씀드린다면 깨질 만큼의 얼음판은 아니다. 얼음판이 조금 많이 녹아서 부실해진 건 사실이지만 깨져서 사람이 얼음 밑으로 떨어질 만큼은 아니다. 이 정도로 중국의 부동산 경기 혹은 개발업체들의 부실 문제, 금융위기 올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들의 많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방식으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